정팔각형. 정팔각형이라 하면 여기 네 변이, 아니, 여덟 개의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다는 거지? 이렇게 그린 거.
네.
음, 그래. 그렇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네. 어디 보자. 여기 X라고 써있다, 그지? 아, 그럼 됐다.
네.
이게 지금 어, 사십오 도인 거 아니?
알아요.
왜냐면 이등변이기 때문에.
네.
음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우리가 배웠던 삼각형 중에서 그런 삼각형이 있어요.
직각이 든다.
음, 이렇게 돼 있는데 이, 이, 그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다 이렇게 배웠잖아.
일 대 일 대 루트 이.
근데 루트 이 자리가 x야.
네.
그럼 일 자리는 누구게? 이 질문이 남은 거야. 루트 이분의 x인 거야.
일.
음, 루트 이분의 일 x.
아, 아, X.
여기 x니까 이렇게. 그래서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알 수 있는 거죠. 여기 한 변의 길이를 다 알 수 있어요. 근데 이쪽이 다 얼마라고? 십이라 그랬지, 그지?
십.
저 초록색 두 개랑 이 주황색 하나랑 더하면 십인 거야.
아, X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이엑스가 십.
그렇지. 바로 그게 이제 관찰이 필요한 거야.
루트 이를 곱해가지고 양변에.
음. 근데 사실 여기 루트 이 요렇게 하면 되는 거고, 아, 참. 음, 맞아. 요렇게. 그러면은 일 더하기 루트 이랑 x랑 곱해가지고 십이라고 하면 되고, x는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십인 거지.
네.
예, 그렇게 해서 일 플러스 루트 이 하고 십 하고 유리화는 요렇게 하는 거란다.
일.
기억나니 요거?
네.
음, 뭐 이쪽을 마이너스로 해도 상관은 없어. 음. 요게 이제 일이 되니까 편해서. 아무튼 계산을 끝내고 나면 이와 같은 결론이 나와야 되는 거죠. 음. 정팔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x 아니겠니?
네.
그러면 계산 끝날 수 있는 겁니다. 알겠니?
네.
네, thank you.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